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노라인입니다. Appendix 초음파 검사법 다섯 번째 시간이고요. 네, 이번 시간에는 appendix 실제 모양 잡는 것까지 보도록 할게요. 네, 저번에 terminal ileum 쪽까지 영상 잡는 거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에 계속 뒤쪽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쭉 내려가면서 주변에 있는 구조물 찾게 되는데, 이제 bowel 가스라든지 여러가지 shadowing들이 많이 동반돼서 검사자도 뭐 진행 과정에 좀 어려움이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gain control과 함께 grading compression을 통해서 어, 최대한 영상을 잘 표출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고요. 지금 ileocecal valve가 화면에 표시가 되어져 있는데 좀 정확하게는 좀 분간이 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음 조금 더 내려가서 영상을 잡을 텐데요. 이 방법이 좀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그런 방법이기도 하거든요. 영상 나오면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Appendix 구조물이 서서히 나오게 됩니다. 그 부분 화면에 관찰되고 있죠. 이 부분 잘 따라오면서 위치를 보도록 할게요. 쭉 돌리니까 이런 식으로 appendix 구조물이 나오게 되는데요. 지금 이 검사하고 있는 이 팬텀 자체가 여기 있는 모델이 정상 appendix를 갖고 있어서 영상에서 찾기가 좀 어려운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만약에 염증 있는 상태라고 한다면 벽 자체가 많이 두꺼워져 있기 때문에 지금보다는 영상 표출하는데 크게 좀 더 잘 관찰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으로 approach하는 방법이 이쪽에 빗살무늬 형태로 에코가 보여집니다. 빗살무늬 에코도 갖고 있는 게 psoas muscle이에요. Psoas muscle 위쪽에서 이쪽 부근에서 보여지는 라운드한 형태가 바로 appendix라고 보통 일반적인 교재에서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ascending 쪽에서 쭉 따라 내려와 접근하는 방법도 있고, 이런 식으로 psoas muscle 주변에서 관찰되는 appendix 같이 종합적으로 판단하게 되면은 더더욱 정확한 appendix를 검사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좀 표시가 되어져 있죠. 그 다음에 다음 영상에서 표시가 되어지는데 psoas muscle의 위치까지도 같이 나타나게 돼요. Appendix 내부에 free gas가 포함되어져 있어서 살짝 shadow가 동반되어져 있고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래쪽에 빗살 형태의 에코도, 그리고 위쪽에 보이는 라운드한 구조물, 현재 정상이기 때문에 compression 되고 있는 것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 검사자가 좀 숙련됐다 하더라도 variation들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초음파 영상에서는 딱히 의심되는 구간이 없었지만 환자의 증상들이라든지 추가 의심 소견이 있다면은 씨티 검사를 통해서 더욱더 정확하게 진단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사 진행될 때 초음파 검사 다음으로 추가적인 씨티 검사를 통해서 더욱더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다. 이 부분까지 참고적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영상 조금만 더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appendix 같은 경우는 좀 많은 분들이 좀 어려워하시는 부분인데요. 계속해서 영상을 반복적으로 보시는 게 가장 좋은 훈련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보시면은 지금 이제 탐촉자 앵글을 계속 맞춰가면서 찾고 있는데 psoas muscle echo도 보이시죠? 그 위쪽에 라운드한 형태가 보이면은 지금 정상적으로 appendix를 잘 따라오고 계신 겁니다. 다시 한번 이쪽 부분에서 여기 있는 이 형태가 보이죠? 그리고 장이기 때문에 내부에 free gas가 있는 에코도가 중간에 보여지고 있어요. 보시면은 내려오면서 지금 에어가 살짝 들어가서 밝게 보-, 보여지는 게 관찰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psoas muscle 주변에서 평가하는 방법, 그리고 모양에 맞춰서 탐촉자도 이런 식으로 앵글을 바꿔줌으로써 더욱더 디테일하게 내부를 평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appendix 검사 방법 설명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뒤쪽 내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